어, 어, 어,
어?
어, 있다, 있다, 있다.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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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야.
와, 개, 개, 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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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이야. 이게 이거 봐. 나 이거 처음 봐.
와.
아, 이게 이렇게 잡혀 그냥 이렇게?
저렇게 와.
지금 딱 앞부분이에요, 앞부분.
음.
근데 그 뒤까지 하면 지금
와.
힘들겠는데?
야.
자, 이렇게. 내가 할게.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뭐야?
우와. 그 김장시장에서 좀 일을 했어요.
우와, 우와, 뭐야?
내가 그때 내가 잡을게.
오, 혹시 뭔가 덜 익은가?
어, 이렇게 일들을 진짜. 우와. 아니.
선장님이 진짜 제일 잘하시네.
아, 일, 일순이 부족한데 영입을 했어요.
이 다리를 지지대 삼아가지고.
아니, 네, 리듬과 힘이 동시에 지금.
창석이 형을 또 데리고 와가지고 같이 한번 해야 되겠다 이렇게 딱 생각을 한 거죠.
마더로스. 우와. 우와. 바로 바로 온다, 바로 바로. 우와. 바로 바로 온다, 바로 바로. 우와.
야! 야!
자!
와! 와!
대박!
저게 다 꽃게란 말이야?
이렇게 돼 있는 건가?
한 번에 같이, 한 번에 같이.
으쌰.
으쌰.
우와.
으쌰.
하나, 둘. 하나, 둘.
우와.
저걸 들어 올린다. 와.
대박.
하나, 내가 뜰게. 하나, 둘.
자! 우와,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와.
어우, 힘 좋다, 저거.
이야.
와, 진짜 많이 걸렸다.
와, 이 게 봐. 야, 이 게들이 엄청 많아. 와, 꽃게 엄청나다.
저 끝에 거는 엄청 크다, 저거.
사이즈.
요거, 요거.
예.
오, 얘 크다, 얘 크다. 오.
야, 그, 얘, 얘, 얘 봐, 쟤 봐.
얘 진짜 크지?
아, 진짜.
사람 상체만 해.
아니, 비행, 비행 접시야.
와, 뒤집었어.
힘 봐, 힘 봐.
얘네 원래 봄이라서 그런 건가?
근데 이거 완전 자연산이잖아요.
이게 완전 자연산이잖아요.
우와.
아, 근데 얘네들이 서로를 잡.
야, 이거 잡고 있다.
와.
얘 잡아도 돼요, 뒤에?
뒤를 잡아서.
와, 이게 봐봐.
야!
야, 그거를 그냥 물고 있어.
그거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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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이야.
놔줘. 놔줘.
어머머머머머머. 어머.
우와,
얘 제가 제일 커.
와, 얘 뭐예요? 얘 뭐예요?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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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우와, 아기, 아기.
우와.
오, 아기, 아기.
새끼, 새끼.
우와.
오, look it. 이거 봐.
어? 아기다.
아기도 나왔어. 아기도 나왔어.
와, 낙지도 있어, 낙지. 일타 이피다, 이거.
낙지가 왜 이렇게 통통해?
낙지.
낙지.
아, 봄 꽃게.
와.
일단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도 올해 첫 조업인데 꽃게가 엄청 크네요.
아, 진짜요?
어, 다행이다.
씨알이 좋네요.
얼마나 좋아! 티 한번 까드릴게요.
우와!
야, 알차 있는 거야?
와.
우와.
와.
이거 봐봐.
우와.
아, 노란 거 봐.
바로 드셔도 됩니다.
와, 이거 바로.
오, 바로, 바로?
어머, 바로요?
바로?
아니, 바로 먹어도 되죠.
네. 우와, 이거 지금 너무 단단해. 살아가지고. 살이 너무 단단해, 지금.
상태라서 이게.
응.
야, 미쳤다.
와. 달다, 달어, 진짜.
대박, 와.
형님, 이거 알 한번.
음. 야. 대박, 와.
달아요.
와.
음. 와, 침 나올 것 같아.
배 아니면 이런 이 맛을 볼 수가 없지.
내가 알던 그런 꽃게들이랑 좀 다르네.
와. 이게 또 이제 잡자마자 먹은 거잖아요. 선상 위에서. 얼마나 맛있겠어. 아유, 첫 꽃게잖아요, 또 올해.
우리 리더도 좀 맛보시라고.
어, 리, 리더.
음.
뭘 드시는 거예요?
와, 맛있다.
얼마나 좋아!
얼마나 좋아!
자,
얼마나 좋아!
우리 호영이가 호영이한테.
와, 호영, 호영.
아, 진짜요?
내가 이거 알짜.
와.
이거 다 준 거다. 이거 다 준 거야.
야, 귀한
이거 그대로 그냥 마시.
마셔요?
와.
와. 맛있어?
알지?
달아.
진짜다.
약간의 고소한 맛도 있고. 와, 이 장난 아니구나.
미쳤다, 미쳤어.
진짜 꼬숩겠다, 와.
이러면은 바다 올 때도 떳떳해요. 와, 얘 진짜. 요걸로 여기 요런 데를 잘 요렇게 요런 데를 잘 요렇게 닦아주면 돼, 요게.
딱 된장 한 숟갈 퍼가지고.
와우. 뭐야, 뭐야, 뭐야.
어?
와. 제대로 찜이구나.
맛있는 꽃게찜을 쪄드리겠습니다.
와.
선상에서 된다고? 서울 식당에서도 그걸 할 수가 없어요. 배 위에서만.
된장은 이제 살짝 물에 풀면 감칠맛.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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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배가 위로 가게.
배가 위로 가게.
배가 위로 가게.
어.
살 빠지면 안 되니까. 배가 위로 가게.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바로 잡은 애를 이렇게.
와, 진짜 맛있겠다.
나 여기서 이걸.
오!
어!
어, 맥주?
맥주다.
와!
이건 몰랐네.
마셔? 마셔요?
와.
아,
아, 잡내 재벌.
애들이 한잔 했어.
맥주를 넣으면 비린맛도 잡지만 단맛도 나와요.
이게, 이게 또 선장님만의 레시피인 거예요.
그리고 된장은 이제 살짝 물에 풀면 감칠맛.
와!
여기까지 난다. 향이 여기까지 나.
우와! 하얘졌다.
야, 색깔 봐. 와, 이거 아. 와, 이 된장 냄새 미치는데? 야, 이거 너무 맛있겠다.
국물만 먹어도 진짜 예술이지.
맞아, 맞아, 맞아. 어떻게 드셔야 되는데? 어?
일어나네?
뭐지?
어, 일어나네?
어, 뜨겁다, 뜨겁다. 어, 뜨겁다, 뜨겁다.
아이요. 아이요. 네, 바로 일어나네요.
아, 귀여워.
와. 아니, 멀미가 싹 가신 것 같은 느낌. 표정이 좋은데, 지금?
근데 진짜 어떻게 애들이 색이 이렇게 달라질까? 변하잖아.
냄새.
와. 와. 식감 미쳤겠다.
와, 이거 진짜. 어, 아직 안 됐다.
어?
아직 안 됐다.
저희는 원래 이때 먹어요.
어, 진짜로?
이래야지 완전 녹진하거든요.
야.
어, 약간 반숙, 어, 반숙 느낌으로.
그렇지,
선장님, 우리도 지금 먹어야지. 야, 저 야! 육즙 다 잡혀 있네. 와.
아, 이건 침 넘어가네. 아.
거의 알바.
아유.
야, 식은땀 난다, 식은땀 나.
와, 이거 봐봐.
우와!
근데 이게 짜면 나오, 이게 반숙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이게 지금.
야, 반숙이야.
어.
저걸 눌러가지고 앞쪽으로 해가지고.
와.
아! 아! 했는데 정호영 셰프님이네.
왜 잘 짜나 했어?
이가 제일 맛있어.
와, 진짜 흰자 많이 보였어요, 방금.
미쳤다.
와, 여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 아, 아. 우와.
어.
야! 이 알이 다니까는 진짜 맛있는데?
와, 진짜 맛있다.
와.
노른자인데, 이거 완전.
와, 대박.
노른자야. 와. 빨리 먹어. 그거는 끝이다.
진짜 알러비시다.
와, 얘는 지금 쫀득쫀득해, 심지어.
미친 것 같아. 이게 호이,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짭조름한데.
그렇지.
와, 진짜 맛있다.
그리고 된장 맛이 나. 와.
게집 저것도 네. 잘 달잖아요. 고소하고.
저거, 저는 예전에 저거 물고 그러니까 쪽쪽이처럼 물고 다녔었어요.
잘 때도.
계속 나와, 삼치 맛이.
살아있을 때 먹었을 때는 신선한 거 이게 부드러움으로 쑥 들어왔어요. 부드러움으로 들어왔는데 얘는 이제 익어가지고 단맛이 조금 더 살아난.
이 알이 그 소스가 돼주니까는 알에 달콤하면서 고소한 맛이 딱 잡아줘.
그리고 또 맛있는 방법. 꽃게 뒷다리가 제일 맛있어요.
아! 근데 모르는 사람들은 크니까 앞다리를 잡는데.
얘는 하수, 얘가 고수.
네, 알 땅땅땅 해가지고 이렇게 생긴 거.
그 저거요, 게닭다리.
아. 아. 리얼 소스.
내장에 딱 찍어서.
야.
야.
음.
어, 먹네.
된장 맛이 나.
방금 전까지 멀미하신 분 맞으세요?
보통 뭐 아프면 밥맛이 없다는데 전 그렇진 않아요. 아니나 다를까 먹었는데 또 너무 맛있고. <laughs> 속이 울렁울렁거리는데도 맛있어.
입술색이 돌아왔네요. 여기 하얗잖아요.
음.
어, 빨갛게 돌아왔.
틴트를 발라준 것처럼.
어, 돌아왔어, 돌아왔어.
개틴트.
점심은 양념 꽃게 국수.
예.
어? 뭐야?
어?
어? 형님이 해주시는 거예요?
어, 내가 또 진두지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이제 좀 보여주고 싶었어요.
창석이 형은 요리 잘해요. 정말로.
뭐 살찌는데 뭐 이유가 있잖아요. 저는 이제 먹는 거를 좋아해요.
많이 먹어본 사람이 요리도 잘해요. 식감을 아니까.
뭔가 느낌이 고뚱램지 느낌이. 아, 고뚱램지.
와, 근데 칼질을 진짜 잘하시네요.
어머.
칼질 잘하시네.
저 채 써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죠?
응.
와, 칼질 진짜 잘하시는데?
칼질이 너무 스무스해. 너무 잘하신다. 와우.
와우.
어, 건져도 될 것 같아요.
어, 바로.
어우, 이거. 뭐 되게 빨리 된다.
아, 그럼.
어우.
어.
어우.
어. 어.
아니, 세발락, 세발락.
오케이, 오케이.
흡입력 좋으시네.
어. 바로, 바로 통과, 바로 통과.
야, 칠가이야, 칠가이.
와.
프로의 솜씨야.
와.
어.
자, 한번 장 한번 볼까요?
비빔국수는 장이 제일 중요한데.
멜청은 단맛과 그 감칠맛 확 올려줘요.
와, 저런 장 진짜 쉽지 않은데. 많이 해본 솜씨야, 저거.
근데 뭐 그냥 대충 대충 막 푹푹 넣으시네요, 그죠?
아니 원래 요리 고수들이 계량 없이 이렇게 하시는데 계량 안 하시네요?
계량은 뭐 빵 만들 때 정도? <laughs> 빵은 계량을 꼭 해야 돼.
아, 그럼요.
베이커리 쪽은. 근데
아.
허세가 좀 있으신데.
근데 딱 진짜 셰프님 같으세요.
아, 배고플 때 먹으면 다 맛있어.
맛있을 것 같은데. 양념도 뚝딱 잘 만드시고.
오케이, 오케이.
오, 빛깔 좋다.
어, 뭐지?
꽃게를 생으로 하는 것도 괜찮지만 아까 먹어보니까 살짝 익혀가지고 짜면 훨씬 맛있잖아요.
아, 배우신 거예요. 예.
꽃게살을 넣으면 다, 바뀔 것 같은데.
감칠맛이 또 올라가니까.
아니면 여기도 이제 짭조름하니까 음. 간이 맛있을 수도 있어.
그러네. 저 게 국물을 살짝 넣으면은.
와. 이거 알 꽉 찬 거.
와, 너무 맛있겠다.
게 까고 있겠습니다. 예.
어, 게, 게, 게.
게 까야 돼, 우리.
와, 그 희열이 있어요.
우와!
저거 등딱지 떼는 소리도 에이에스엠알이다.
우와. 와. 와, 얼굴에 막 튀어. 살이 막 싱싱하니까.
와, 살봐 닭고기 같아. Looks like chicken. 미쳤어. 알이랑.
와, 진짜 맛있겠다.
요번에 근데 게가 살이 좀 단단해서.
아, 근데 진짜 이거 기대된다.
아, 저거 그냥 한 수저만 퍼먹고 싶다.
너무 맛있겠다.
아우, 저 살 봐봐. 야, 빛깔 너무 좋다.
와, 국수 진짜 맛있겠다.
야, 저 색깔이 그렇게 중요한 거야, 그지?
거기에 아야야야.
와. 같이 비비는 게 아니고 고명처럼 올려주시는구나.
푸짐한데요?
와,
어, 잘 먹겠습니다.
좋습니다.
아, 야, 이게 맛있다.
와, 이게 진짜 맛있겠다. 우와.
비비기 싫어. 이거 잡아 덩어리로 좀 싸먹자. 우와.
나는 여기다가.
야야야야야.
와, 이거 그거다. 껍질 뒤에.
와, 형님 제가 아까 깐죽거려서 죄송합니다. 아, 이게 까불 맛이 아니야, 이거.
게가 짭조름하니까 간이 맞을 거야, 이제.
셰프가 인정한.
야.
오, 셰프.
이거 그거다.
고뚱램지.
고뚱램지.
요 살봐 치, 닭고기 같아, 치킨.
비빔국수에 꽃게라 이거는
이거는 이거 사치다, 진짜 사치다.
대박.
우와. 되게 크리미해.
아, 그래서 이게
어, 그지?
녹, 녹진한 맛이 있다.
아, 요거, 요거, 요거.
와.
아,
게가 들어가니까, 훨씬 맛있어지네.
게가 들어가니까. 어,
형, 이게 알이야, 나 지금.
와, 이거 그거다. 껍질 뒤에 있었던 그, 알.
알, 알.
와, 저거 저거. 야, 호영이 형 진짜 맛있게 먹었다, 저거 얹어가지고.
나 진짜 처음 먹어보는 국수 맛이야.
음.
우와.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는 여기다가 이렇게 조금 놔둘래.
형, 이게 알이야, 나 지금.
음, 아유, 맛있겠다. 그래도 우리 창석이 형이 자존심 지켜내네요.
지금 서로의 마음을 잊고 새로운 꿈을 만들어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어때 좋은 친구.